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대의 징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곳곳에서 아버지께서 그리고 가야 어머니께서 마지막 시대에 일어나게 되는 벌어지는 징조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 아, 우리가 사는 이 지구가 좀 이상하다, 세상이 왜 이렇게 됐지? 뭔가가 일어날 것 같다, 이렇게 하다가 종말 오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깨어나기 위해서 신성 회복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구십육 점 오 퍼센트는 깨어나지 못하여 심판의 날에 불못에 던져져서 원래의 상태, 에너지 상태로 환혼하게 만든다, 에너지 형태를 흩어버린다라는 것이 이제 천계의 시나리오입니다. 삼 점 오 퍼센트만 깨어나 신생을 회복하고 아버지의 새나라, 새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된다는 것을 미리 전제해드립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공유해드리고, 제가 알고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해석을 해드릴게요. 예수님께서 성전을 떠나실 때 한 제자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보십시오. 정말 아름다운 돌이지요. 정말 아름다운 건물이지요. 예수님께서 이 큰 건물을 보느냐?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 맞은편 올리브산에서 앉아 계실 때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안드레가 예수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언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때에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아무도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라고 말할 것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속일 것이다. 너희는 전쟁에 대한 소식과 소문을 들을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일들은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 그러나 끝은 아직 아니다. 민족이 다른 민족과 싸우려고 일어나고 나라가 나라와 싸우려고 일어날 것이다. 여러 곳에서 지진이 일어나고 기근도 있을 것이다. 이런 것들은 출산하는 진통의 시작에 불과하다. 너희는 주의하여라. 사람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길 것이고 너희는 회당에서 매를 맞을 것이다. 너희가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 앞에 서게 되어 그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그러나 먼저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해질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체포하여 재판에 넘길 때 무엇을 말할까 하고 걱정하지 마라. 그때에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것들을 말하여라. 말하는 것은 너희가 아니고 성령님이시다. 형이 동생을 죽게 내주고 아버지가 자식들을 내주고 자식들이 부모를 거역하여 일어나며 죽게 할 것이다. 내 이름 때문에 너희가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받을 것이다. 예수께서 이 시대의 마지막 징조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셨죠. 성전이 크고 웅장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전마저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은 이 지구에 있는 모든 건물들이, 인간들이 만드는 것들은 싸그리 그냥 깡그리 없애버린다, 청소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는 시대가 온다. 사람들이 아버지께 기도하는 성전마저 그렇게 무너지는데 얼마나 무서운 그런 대재앙이 기다리고 있다는 말일까, 이런 생각이 들죠. 그리고 이제 음, 예수께 제자들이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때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어, 거짓된 선지자들이, 그리스도들이 이제 나타난다. 사람들을 속일 것이다. 그들은 오로지 이제, 어, 자기가 원하는 것, 사람들이 어떤 재물, 어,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응? 거짓된 그런 선지자 노릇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명확하게 하고 있고, 그리고 너희는 전쟁에 대한 소식과 소문을 들을 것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자, 세계 곳곳에서 전쟁이 발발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라와 나라 분쟁이 일어나고, 그리고 민족과 민족이 싸우려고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전쟁에 대한 소식과 소문을 듣더라도 두려워하지 마라. 왜냐하면 이런 일들은 반드시 일어나야 하는 일들이기 때문이다. 인류 멸망으로 가는 과정에는 전쟁은 당연히 일어나고 삼 차 세계대전까지 다 계획되어 있습니다. 천계의 시나리오예요. 저는 다 알고 있습니다. 핵전쟁도 발발을 할 것인데 너희들은 알고 있어라. 내가 미리 이야기를 해준다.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면 좋겠죠. 구 절에 또 이런 말씀이 있었죠. 너희는 주의하여라. 사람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길 것이고 너희는 회당에서 매를 맞을 것이다. 너희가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 앞에 서게 되어 그들에게 증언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먼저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해질 것이다. 세계 곳곳에 이제 기쁜 소식, 이 복음이 전해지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복음이 이제 전해지고 나면 일 차 상승이 벌어집니다. 일 차 상승이란 무엇인가? 휴거를 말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자녀들은 이제 마지막 시대의 징조, 무서운 징조가 나타나기 전에, 대환란이 벌어지기 전에 안전하게 아버지의 나라로 그렇게 이동시킨다. 그것을 우리는 일 차 상승 내지 휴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해지게 되면 휴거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일 차 상승 때 내가 공중으로 올라갈 수 있을까? 아버지의 새나라로 갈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질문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없다면 속히 깨어나기 위해, 신성 회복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보면 이런 내용이 있는데 아주 굉장히 끔찍합니다. 형이 동생을 죽게 내주고 아버지가 자식을 내주고 자식들이 부모를 거역하여 일어나며 죽게 할 것이다. 내 이름 때문에 너희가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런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짐승의 표 이런 거 나오는데 저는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어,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알고 있겠죠. 그게 음, 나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을 받을 거예요. 구십 퍼센트가. 그리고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형이 동생을 고발하고 동생이 형을 고발하고 자식이 부모를 고발하고 부모가 자식을 고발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이제 살인까지 일어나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무리 힘들어도 끝까지 믿음으로 견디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이제 구원을 받는다라고 정확하게 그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 에이스 카플루스님이 쓰신 이 책 꼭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신성 회복을 위해서는 이 책을 반드시 읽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인생의 기적을 창조하는 상상의 힘, 이 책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읽으세요. 이 표지 책입니다. 꼭 읽어보시고, 그리고 죽음 이후의 사후세계 비밀, 이 책을 읽어야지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깨어남과 그리고 우리가 가게 되는 그러한 세상이 어떤 곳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